반갑습니다. 책 먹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책 이야기 아니고요. 아침 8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에요. 루틴으로 아침에 감사일기 쓰고 그다음에 성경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오늘이 성경 필사한 지 298일째 되어 가네요. 그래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루틴으로 또 하나가 있는 이렇게 긍정 확언문 읽고 있습니다. 버전 세 번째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아침마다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저만의 이제 ritual로 이렇게 하고 있는 것들인데요. 요거 한번 제가 읽는 거 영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시기를 바래요. 이거 많이 궁금하셨던데 personal money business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살 때 내 개인적으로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되겠다. 그리고 나는 돈 관리는 이렇게 해야지. 그 다음에 업무적으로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 세 부분으로 나눴습니다. 나는 기쁨이다. 나는 행운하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축복의 통로다. 내 힘은 넘쳐나고 있다. 나는 아름다운 사람이다. 나는 강하고 착한 사람이다. 나는 승리자다. 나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하나님의 작품이다. 나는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한다. 나는 주님이 내게 원하는 일을 한다. 나는 최선을 다해 인격을 높여나간다. 나의 내면 세계가 외부 세상을 만든다. 내 건강 상태와 신체 조건은 완벽하다. 나는 매일 성장하고 베푸는 사람이다. 나는 내 인생을 스스로 만든 창조자다. 나는 공동체의 긍정적 변화를 만들고 있다. 나는 모든 면에서 매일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세상에 좋은 것은 오늘 내게 올 것이다. 나는 수천 가지 좋은 생각만 할 것이다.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백만장자 마인드를 가졌다. 나는 장애물보다 기회에 집중한다. 나는 계속 배우고 성장하겠다. 나는 돈이 부는 자석이다. 나는 둘 다 선택한다. 나는 돈 관리를 잘한다. 나는 45살까지 10억을 모은다. 나는 백만장자 마인드를 가졌다. 내 통장에는 매일 100만 원이 들어온다. 나는 부자들을 축복한다. 나는 순자산을 늘리는 데 집중하겠다. 내 돈은 나를 위해 일한다. 더 많은 돈을 벌어다 준다. 나는 내 일을 사랑한다. 나는 시간당 100만 원 강사다. 나는 놀면서 돈 버는 인플루언서다. 나의 경제적인 성공은 내가 만든다. 나는 내 직업에서 무한한 에너지와 흥미를 느낀다. 오늘 나의 모든 열정을 발휘할 것이다. 가는 곳마다 기적과 마법이 일어날 것이다. 나는 스마트 스토어로 순수익 월 1,000만 원을 번다. 나는 5년 안에 리더 1,000명을 배출한다. 나는 수천, 수만 명에게 기여하는 사람이 된다. 나는 잘 받는 사람이다. 나는 나의 인생에 들어오는 어마어마한 돈을 얼마든지 받아들일 것이다.
이게 버전 업그레이드 며칠 전에 하면서 이제 없는 것들 몇 개 집어넣었더니 제가 발음이 꼬인 것들은 이제 추가한 자기 긍정문입니다. 최고로 빛나는 나를 세상에 제공하겠습니다. 고결한 길을 따르니 나의 모든 필요가 스스로 채워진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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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한 읽는데 원래는 1분 정도 걸렸고요. 버전 업그레이드 하면서 제가 좀 더 뺐고 추가를 한 게 많이 있습니다. 백만장자 시크릿 이란 책에서 그 뒤에 자기 긍정문이 예시가 있는 게 있어가지고요. 이제 그 부분 조금 추가를 하다 보니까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읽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하다가 이건 좀 겹치는 것 같은데 이건 빼도 되겠는 것들은 또 빼고 추가 좋은 글들이 책을 읽다가 나오면 추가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책 먹는 여자는 아침마다 저만의 긍정 확언문을 읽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긍정문을 썼어요. 근데 이제는 제가 조금 더 말로 제 머릿속에 각인시킨 효과를 주고 싶어서 읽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는 제가 어떤 루틴을 하는지 중에서 긍정 확언문 읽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저도 어딘가 책에서 다 보고 한 것들이어서 이거 난 써보고 싶은데 라고 하신 분들은 얼마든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만의 아침 시간 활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나만의 의식적인 이런 아침 루틴을 통해서 점점 더 괜찮은 사람, 그 다음에 우리가 급하지 않죠. 이런 것들은 그렇지만 정말 삶에서 중요한 게 무엇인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하나 내 삶을 갖고 나가는 책 읽는 거라든지 뭐 음식 먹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아침식 활용을 통해서 운동을 하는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은 이미 당신이 원하는 그곳에 가 있습니다. 책 먹는 여자도 당신과 함께 할게요. 아직 구독 못 누르셨다면 구독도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